김선호 배우의 슬픈 열대 이제 대본 리딩에 대한 언론에 대한 소식은 아직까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김선호 배우의 모습은 없지만 첫 번째로 이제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AAA 인기상 수상에 대한 대리 이제 소감 발표가 있었습니다. 이 소식을 이제 가장 먼저 전한 게 스타뉴스였는데 그 기사 타이틀이 에이에이에이 이관왕 김선호 응원 감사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것이라는 타이틀로 기사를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. 김선호 배우가 전세계 팬들의 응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에이에이에이에서 알리티 인기상과 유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인기상 이관왕을 이제 차지했었는데 아쉽게 시상식에 이제 참석을 안 했었습니다. 그렇지만 인기상 이관왕 이제 트로피가 전달되면서 김선호 배우의 대리 소감이 소속사를 통해서 언론에 이제 보도가 된 겁니다. 솔트 이제 엔터테인먼트는 오일 이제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트로피와 함께 잘 전달해 드렸다. 김선호 배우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린다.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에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솔트가 되겠다는 글과 함께 이 트로피 사진을 이제 게재를 했습니다. 아쉽게 김선호 배우의 모습은 보이질 않지만 김선호 배우의 이슈 이후에 소속사 이제 솔트에서 공식 인스타그램에 김선호 배우의 소감을 발표하는 첫 소식을 전했다는 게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김선호 배우의 에이에이 이관왕 이제 대리 소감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 각종 언론에 이 소식이 이제 보도가 됐는데 현재 네이버에 들어가 보시면 총 열아홉 건의 관련 뉴스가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김선호 배우의 대리 소감 소식만으로도 언론들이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진다는 게 앞으로의 김선호 배우가 활동하는데 큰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김선호 배우 이제 초보 팬이라서 솔트의 이제 공식 인스타그램은 아직까지 몰랐었습니다. 근데 소속사 솔트의 이제 공식 인스타그램이 김선호 스태프 다이어리 김스다인데 이 인스타그램의 트로피 사진과 함께 뜻깊은 사랑을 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족하지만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렇게 김선호 배우의 대리 수감 소식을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 오늘 하루 마음만큼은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이런 멘트를 덧붙였다는 소식입니다. 김선호 배우가 어제 이제 영화 슬픈 열대 첫 번째 대본 리딩에 참석했는데 그 소식은 언론에 전달은 안 됐습니다. 그렇지만 김선호 배우의 공식 일정은 시작이 된 거고 십이월 십일 영화 슬픈 열대가 촬영에 이제 돌입을 합니다. 이 영화 슬픈 열대 촬영이 이제 시작이 되게 되면 그 중간중간에 김선호 스태프 다이어리 김스다의 그 촬영 소식이 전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되면 김선호 배우가 건강하게 영화 촬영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날이 조만간에 다가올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김선호 배우가 영화 슬픈 열대 이제 촬영에 대한 소식이 전달이 되면 각종 언론에서 관심을 갖고 보도를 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영화 슬픈 열대 촬영으로 시작되는 김선호 배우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.